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11절, 12절, 16절, 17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바울이 전한 복음은 어떤 복음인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주의자들, 바울의 대적자들에 의해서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다는 이신칭의의 구원을 초보적인 수준의 교리로 말하고 예수님을 믿는 정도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구원을 얻고자 한다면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과 절기를 지키면서 행하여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사도권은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사도들에게 임명을 받지 않은 것으로 신뢰할 수 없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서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주의자들에 의해서 사도권과 복음의 내용에 있어서 이런 도전을 받은 것으로 인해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쓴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이 어떤 복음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어떤 복음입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내면화된 복음입니다. 먼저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12절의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의 기원이 어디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전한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이신칭의의 복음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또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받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사도 바울에게 계시로 전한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단지 예수님이 계시로 주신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달한 전달자의 역할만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나 그 어떤 사람이 이 복음을 만들어서 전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이신칭의의 복음을 창작자나 각색자가 아닙니다. 사람은 이 복음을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뜻대로 바꾸고 변형시키지 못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계시로 전해주신 이 복음을 그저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전달자일 뿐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언제 사도 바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이 복음을 직접 계시의 말씀으로 받았을까요? 고린도후서 12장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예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은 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의 말씀에 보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가 너무나 큰 것이었기 때문에 너무 교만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치셔서 너무 교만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받은 계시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든지 몸 밖에 있었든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든지 몸 밖에 있었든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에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사도 바울이 삼층천이라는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 올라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엄청난 광경을 목격하고 엄청난 계시의 말씀을 듣고 왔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 사람이 이루지 못할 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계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감춰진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계시가 너무나 대단한 것이기에 이 계시 때문에 바울이 교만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원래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고 난 뒤에 바울은 스스로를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로 여겼고 죄인 중에 괴수라고 여길 정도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무가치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죄인됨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에 스스로 소망이 없고 기대할 것이 없는 영적으로 파산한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도저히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값없이 과분하게 죄 용서함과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겸손한데도 불구하고 천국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위대함과 풍성함 때문에 바울이 교만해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영적으로 성숙해서 스스로를 겸손하게 낮추는 자라는 것도 잘 알고 계셨지만 워낙 바울이 스스로를 높일 만한 많은 조건들을 가진 사람이었고 무엇보다도 교만하게 되는 것에 연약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에 하나님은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는 장치로 육신의 가시를 주셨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여러 계시를 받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깊이 내면화되어 전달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간도라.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눈이 멀어서 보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경건하게 믿고 신앙생활하였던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바울의 눈을 뜨도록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바울을 도우라고 아나니아를 보내셨을 때 아나니아가 처음에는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주신 계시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사도 바울을 예수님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하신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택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이후 사도 바울은 가족과 의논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만나 의논하지도 않았고 바로 시내산이 있는 아라비아로 가서 3년을 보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아라비아로 가서 3년을 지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듯이 사도 바울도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은 그 계시의 말씀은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고 확신하고 있었던 랍비들로부터 받은 가르침, 그 신학과는 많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과 구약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과 그 죽음을 깊이 연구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라비아에서 있었던 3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계시의 말씀들과 자신이 알고 있었던 구약의 말씀들을 서로 연결하여 이해하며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나누며 복음을 이해하고 소화하고 내면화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로 받은 이 복음을, 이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전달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복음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사도 바울에게 전하신 복음이었고, 바울은 이 복음을 계시로 받아 그것을 이해하고 소화하기 위하여 노력했고 믿고 확신한 복음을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오랜 세월을 거쳐 아시아 땅 한국에까지 전달되어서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복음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기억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이 복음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확실한 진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모두 이단의 사상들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전달된 이 복음의 메시지를 꼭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저 천국에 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계시로 전해주셨던 그 이신칭의의 복음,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이 귀한 복음의 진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가족들 모두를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는 성도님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가 다 이루어지고 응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